너무 늦은 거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 이 얘기 작년에도 했었는데.
그때도 늦었는데 지금은 더 늦은 거죠. 왜냐하면 하이닉스는 이미 Advanced MR-MUF라는 기술로 훨씬 진화했단 말이에요. 지금 D램 자체의 기술도 하이닉스가 앞서 있죠. 원시. 예. 10개월에서 1년 앞서 있죠.
안녕하세요. 영상 도입 부분에 반도체로 유명한 IT의 신 이형수 대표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는데, 오늘은 삼성전자, 그러니까 삼성반도체 정말 괜찮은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용인의 반도체 소식이 많은데 정말 좋기만 한지, 또 개발 소식에 따라 부동산을 쫓는 그 일반인들 입장에서 삼성전자, 삼성반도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지난해 5월 평택 캠퍼스의 모습입니다. 지난 24년 1월에 평택 5공장과 4공장 일부가 중단이 되면서 인력이 많이 빠졌었죠. 그리고 그 뒤 상황이 궁금해서 다녀왔었을 때의 모습이었는데, 실제로 공사 현장 인력들이 상당히 많이 빠졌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은 더 많이 한적해졌을 텐데 일단 제가 다녀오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기사로 찾아보겠습니다. 이번 삼성전자 4분기 영업이익에 대해서 나왔는데 일단 망신을 당했죠. SK하이닉스가 8조 원대 영업이익인데 삼성전자는 물론 전체는 6조 원대 영업이익이 있긴 하지만 반도체 부분에선 2조 원대입니다. 날짜는 어제 날짜 1월 31일 날짜로 이 삼성전자에 관한 기사를 보면 이렇게 빨간 신호등을 한 이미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위험하다는 신호겠죠. 삼성전자가 지난해 4분기 반도체 사업에서 2조 9천억 원 영업이익을 내는데 그쳤다. 그래도 삼성하면 우리나라에서든 세계적으로든 반도체는 영원한 1위인 줄 알았는데 뒤바뀌는 순간입니다. 아니, 이미 뒤바뀌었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반도체 4분기 영업이익만 8조가 넘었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전체 4분기 이익이 6조 원대이고 반도체만 했을 때는 2조 9천억 원이니까 어마어마한 망신이죠. 그러면 어쩌다가 삼성이 SK하이닉스에게 뒤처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것일까요? HBM입니다. AI 가속기에 필요한 이 HBM은 D램을 쌓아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4단, 8단, 12단 이런 명칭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D램을 쌓는 방식이 SK하이닉스와 삼성이 다른데, SK하이닉스가 D램을 적층하는 방식이 MR-MUF, 삼성이 D램을 적층하는 방식이 TC-NCF 방식인데, 현재로서는 거의 유일하게 AI 가속기를 만들고 있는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의 퀄테스트를 통과하는 회사가 또 유일하게 SK 하이닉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AI 가속기를 만들고 있는 것도 엔비디아 하나이지만 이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HBM을 제대로 만들고 있는 회사도 SK 하이닉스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지난해 1월에 이 생소한 HBM 적층 방식을 처음 알고 전해드리면서 그러면 삼성전자 평택캠퍼스의 그 공사 중단, 5공장과 4공장 공사 중단 이 적층 방식을 바꾸기 위한 그런 작업일 수도 있겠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문을 전해드리기도 했었는데 그러나 아니었죠. 삼성은 단이 높아질수록 TCNCF 방식이 MR-MUF 방식보다 유리하다라고 고집을 피웠고 1년의 시간을 흐르는 동안 엔비디아의 퀄테스트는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 오히려 SK하이닉스와 기술력의 차이만 벌어지고 만 셈이라고 이영수 대표가 전하고 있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삼성전자에게 설계부터 다시 하라고 쓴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 지난해 3월에 approve라는 승인이라고 하는 그런 격려성 글을 써줬을 때도 사실 자존심이 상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대놓고 쓴소리를 한 건데 사실 자존심이 밥 먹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해야겠지만 삼성은 이미 이 본딩 기술이라고 하죠. 적층하는 NCF 방식으로 1년을 더 많이 투자를 했는데 그 시간 동안 그 MR-MUF 방식으로 갔던 SK하이닉스와는 기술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서 다시 되돌리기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갈피를 못 잡는 삼성전자에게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는 메모리보다는 파운드리 쪽으로 기회가 있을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사실 3나노 기술은 아직까지는 TSMC와 삼성이 보유하고 있었고 TSMC가 이제 2나노 기술을 지금 구현하고 있는데 삼성은 여기에 못 미치고 있죠. 그래서 이 기술 격차를 좁히려고만 애를 썼는데 이제 이걸 내려놓고 사실 이 기술력 경쟁에서 삼성의 피로도가 컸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이번에 이제 방향 전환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굳이 기술력으로 승부할 것이 아니라 이제 4나노나 7나노급으로 가동률을 높이고 또 중국 쪽의 잠재 고객의 눈을 돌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TSMC가 세계 최강의 파운드리 업체로서 다 소화하지 못하는 그런 물량들을 소화하고 생산하면서 와신 상담하겠다는 겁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좀 불안함이 있긴 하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삼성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용인에는 SK하이닉스와 더불어서 삼성전자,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까지 두 개의 반도체 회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단 SK하이닉스는 너무 잘 나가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리고 삼성반도체의 경우는 그 기본적 저력에 따라서 이게 반도체가 되든 HBM이 아니라면 다른 방향으로 지금은 약간 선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도 삼성전자의 저력과 더불어서 국가산업단지라는 이 명칭에서 보듯이 국가적 차원에서 이제 밀어주는 게 이제 반도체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반도체 특위까지 있죠. 삼성 출신이었던 양향자 의원이 반도체 특위위원장입니다. 그래서 그 양향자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반도체는 더 이상 국가의 경쟁력, 그러니까는 먹고 사는 문제의 문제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다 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국가적인 산업이고 이게 이 국가적인 산업이 용인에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거는 국가적인 국책 사업처럼 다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좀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시선 이런 걸 갖고 있다면 조급함은 좀 덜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라는 세계적 기업이 한순간에 생기지 않은 것처럼 국가적 차원에서 또 세계적 차원에서 꼭 필요한 이 반도체 기술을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